줍시다. <clears throat> 어머, 정말로 가져왔구, 가져와줬구나. 고마워. 리본을 자꾸 잃어버린단 말이지. 약속대로 열쇠를 줄게. 통로의 열쇠를 입수했다. 이제 용건은 없어. 이거? 가지고 싶니? 어째선지 펜이 안 나와서 메모장으로도 쓸 수 없는데. 종이 쪼가리를 입수했다. 벌레가 그 근처를 날아다니고 있어. 지면을 걷고 있어. 의자가 말해. 나는 놀라. 그걸 보면, 아, 그걸 보던 고양이는 바보처럼 웃어. 그 문을 열었을 때부터 아무래도 이상해진 모양이야. 하지만 나는 어느 쪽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. 내가 이상한 걸까? 아니면 세계가 이상한 걸까? 아, 모르겠어. 아무것도 모르겠어. 일단 통로의 열쇠를 받았는데요. 그 이 통로를 못 갔었나 보다. 잠시만요. 어, 개가 너무 짖네. 어, 이제 안 짖는다. 저희 동네에 개를 너무 많이 키워요. 어. 아, 여기 주방이었지? 여기다. 어? 티처? 아닌가? 누구? 아니, 딱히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. 나도 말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니까. 헤매고 있니? 그렇구나. 나도 헤매고 있어. 이곳을 거의 모든 곳을 찾아봤지만 아직 못 찾았어. 너를 따라가도 될까? 응, 고마워. 또 다른 사람이 있으면 또 다른 무언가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 또 통로에 열쇠를 빌려야겠네. 원장님이 계신 곳으로 가자. 나? 그렇군. 부르고 싶을 대로 불러도 돼. 내 이름 싫어하거든. 잘 부탁해. 네, 부추님 어서오세요. 세이브. 테트리, 아, 테트리스였지. 이거 뭐지? 열쇠로 잠겨져 있다. 여기 문이랑 통로로 지나가려면 거의 열쇠가 필요해. 원장님한테 부탁하면 빌려주지 않을까? 오른쪽으로 가면 원장님, 아, 원장님의 방이 있어. 내 열쇠는 바깥으로 가는 외출용이랑 내 세 개의 열쇠라서 쓸 수 없어. 여기 이제 가서 받아야 되나 보네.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? 아, 없다. 다행. 이건 뭐지? 달력.
너는 무슨 요일에 태어났니? 몰라? 그럼 몇 년 몇 월에 태어났는지 알려줘. 음, 일요일 잠드는 날이네. 대단하다. 나? 난 수요일이야. 이런 걸 믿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난 믿고 있어. 하, 내 어머니나 아버지한테서 이런 피가 흘렀던 거 아닐까? 아무것도 없다. 없다. 없... 어? 또 영어네. 먼데이. 음. 각자 읽기. <clears throat> 가끔씩 이제 이렇게 영어가 나오더라고요. 음. 월화수목금토를 말하는 거야? 왜 선데이가 나오고 하지? 달력. 음. 어? 그런 거에 관심 있어? 자신 이외의 사람에 대한 것은 그 사람 이외에 아무것도 모를 텐데 말이야. 고양이는 그렇게 말했었어. 하지만 자신 이외의 사람에게 처음으로 보여줌으로써 자기라는 사람이 태어나는 게 아닐까? 어렵지? 분명 완벽하게 아는 것 따위 불가능할 거야. 몰라도 상관없으니까. 알 필요 없는 일에 알려고 하는 것은 사람의 나쁜 습관이지. 그래? <clears throat> 없네요. 저장을 하고. 애플님 어서오세요. 뭐야, 남자 여자. 안녕. 원장님, 그 통로의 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. 열쇠 좀 빌려주실래요? 아까도 빌려갔잖니. 딱히 상관없지만 잘 돌려놔야 된다. 아, 어? 내 수수께끼를 풀면 빌려주지. 난 말이야, 세 명 있으면 사과 세 개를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어. 그럼 사과가 백 개. 내가 천 명 있을, 아예 내가 백 명 있을 땐 전부 먹는데. 먹는데? 오타이네요. 몇 분이 걸릴까? <clears throat> 이걸 풀 수 있다면 빌려줄게. 하지만 기회는 세 번까지야. 어, 원장님? 세 번까지야. 답을 알게 되면 나에게 알려줘. 라고 하는군. 갑자기 이상해지셨어. 이유는 알고 있지만. 그러네. 잘 생각해보면 알 거야. 문제를 푸는 건 내가 아니야. 네가 생각해야 돼. 세 명 있으면 사과 세 개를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어. 그러면 백 명 있으면은 사과 백 개를 백 분 안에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? 음...
백 개를, 아, 그러니까 세 개를 먹, 세 개를 사, 아예 내가 세 명 있는데 세 개를 사과를 먹으려면 삼 분이 걸리잖아요. 그럼 내가 백 명 있는데 백 개의 사과를 먹으려면은 백 분 걸리는 거 아닌가? 음, 삼십사 분인가? 어? 나랑 똑같은 생각. 삼십사 분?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단순하게 그러면 어, 백 한번 해보고 삼십사 분 한번 해보고 해보죠. 백 먼저 하고. 아니야, 유감이네. 앞으로 두 번 남았어. 그렇지. 한 명이 하나의 사과를 먹는데 얼마나 걸릴까? 그걸 잘 생각해봐. 세, 세 명이 봐. 아니야, 다시 더 읽어보자. 세 명 있으면 사과 세 개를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어. 그럼 사과가 백 개, 백 명 있을 땐 전부 먹는데 몇 개, 아, 몇 분이 걸릴까? 백 분이 아니니까 만약에 내가 세 명이고 사과가 세 개, 세 개고 삼 분이 걸리면 그걸 곱하기를, 곱하기로 만약에 계산을 하면은 삼십, 음, 삼십사에서 삼십오인데? <clears throat> 해보자, 일단. 아니야, 유감이네. 그럼 삼십오? 삼십오. 아, 끝났어. 사망. 네, 삼 분인 건 아는데 그냥 단순하게 백 분으로 해도 지금 안, 안 됐잖아요. 백 분으로 해도 안 됐으니까 그걸 그냥 곱하기를 해봤어요. 안녕. 난 말야, 세 명 있으면 사과 세 개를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어. 그리고 밖에선 공사를 하는 소리가 들린다. 안 들리죠? 세 명 있으면 사과 세 개를 삼 분 만에 먹을 수 있어. 그럼 사과가 백 개, 내가 백 명 있을 땐 전부 먹는데 몇 분이 걸릴까? 아, 이걸... 음...
어째서요? 문제는 백 개 먹을 때 내가 백 명 있을 때 전부 먹는데 몇 분이 걸릴까인데요? 응? 아, 설마. 몇 개 있던 거는 상관없이 삼 분 만에 먹는다는 거? 몇 개 있던 상관없이 그냥 삼 분 만에 먹는다는 거야? 야, 식신인데? 어우, 공사 소리. 들려요? 공사 소리 들려요? 안 들리죠? 네, 리제님 어서오세요. 안 들리죠? 잘 안 들려요. 들리긴 들려요? 그럼 삼 분으로 해보죠. 정답! 맞았다. 그럼 오른쪽에 책장 조사해봐. 마음이 하는 말을 따르는 게 좋을 거야. 그렇지 않으면 마음에게 공격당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, 그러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삼 분 안에 먹는 거네. 어, 일단 제작자가 넌센스 문제를 광-, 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. 생각을 달리해야 돼. 오른쪽에 보라매. 여기? 작은 종이. 두 번째 문제. 세 명이 내가 세 개의 사과를 먹는데 삼 분이 걸렸다. 그럼 다음에 백 개의 사과를 먹기, 다, 아니, 백 개의 사과를 백 분 안에 먹기 위해서는 나는 최소 몇 명이 필요한가? 곤란한 마음이네. 이럴 시간은 없는데. 응, 너에게 맡길게. 아니, 왜 다 나한테 맡겨? 잘 보니 다른 종이도 끼워져 있다. 종이 쪼가리 입수했다. <clears throat> 개구리는 나쁜 녀석이라고 개미가 알려주었어. 고양이는 나쁜 녀석이라고 개구리가 알려주었어. 아니, 가장 나쁜 것은 토끼라고 고양이가 알려주었어. 그래서 땡땡했어. 뭔 얘기야? 잠깐. 문제도 못 맞추네? 어? 얘가 내는 거구나. 두 번째 문제. 세 명이 내가 세 개, 아니, 세 명이 내가 세 개의 사과를 먹는데 삼 분이 걸렸다. 그럼 백 개의 사과를 먹기, 사, 백, 아니, 백 개의 사과를 백 분 안에 먹기 위해서 난 최소 몇 명이 필요한가? 이번에도 기회는 세 번. 알았어? 그럼 알려줘. 알려달라고 숫자로 알려주면 돼. 이제는 인원을 얘기해보라네요.
자, 세 명이 세 개의 사과를 먹는데 삼 분이 걸리고 백 개를 먹으려면 몇 명이 필요하냐는 거지? 한 명 아니면 세 명 아닐까? 음, 맞을 것 같은데. 한 명. 유감이네. 어, 못 읽었어. 세 명? 아니네. 하나의 사과를 먹는데 혼자서 삼 분이 걸려. 여섯 개 먹는데 육 분, 아홉 개는 구 분. 어때? 내가 알려주는 방법이 뭔가 신경 쓰여? 누군가를 닮았다고? 그래, 하지만 나를 닮은 건 분명 나뿐일 거야. 백 명인가? 백? 아니야? 아, 여섯 개 먹는 데 육 분, 아홉 개는 구 분. 음, 열세 명? 땡. 음, 구십구 분 동안 한 명이 먹는 게 세, 서른세 개입니다. 지금 문제가 몇 개를 먹냐가 아니라 몇 명이 먹냐는 얘기거든요. 어, 다시 읽어드릴게요. 세 명의 내가 세 개를, 세 개의 사과를 먹는데 삼 분이 걸렸다. 그럼 다음엔 백 개를 사과를 백 분 안에 먹기 위해서 난 최소 몇 명이 필요할까? 아까 삼을 했는데 안 됐거든요. 네 명인가? 그러면? 정답! 열쇠를 했지? 자, 여기. 동래의 방에 열쇠를 입수했다. 무사히 빌려서 다행이다. 깜짝 놀랐어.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이런. 여긴 뭘까? 아, 위험해. 금이가 있으니까. 미안, 내 손 차갑지? 분명 따뜻함을 모르기 때문일 거야. 너는 상냥하구나. 지금 알았어. 이제 와서 깨달았어. 너무 늦었네. 네 손은 따뜻하구나.
없고, 없고, 없고. 뭔가 하나 있을 법도 한데. 괜한 그런 기대감 있죠? 이렇게 하나하나 찾다가 하나 막 다른 거 나올 것 같아서. 없네요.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가죠. 어! 누군가 죽었어. 불길한데. 조사해보자. 차갑다. 내일 놀러간다고 했었는데 하지만 계속 고민하고 있었던 것 같았어. 죽어 있었어. 여기 왔었더니. 아, 정말 무서워. 제일 발견자? 저기 구석 있는 사람이야. 하지만 아무 말도 안 하는걸? 이건 꽤 번거롭게 되었네. 저 녀석? 응, 좋은 녀석이었지? 정말로 말이야. 어찌됐든 상관없어, 저런 녀석. 그것보다 해결될 때까지 밖에서 놀 수 없는 게 문제라고. 침착해, 침착. 이 사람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? 실례합니다. 조금 얘기를... 아, 귀가 들리지 않는 모양이야. 수화 같은 거 할 줄 몰라? 아, 할 줄 알아? 그렇구나. 곤란하네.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과 얘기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? 여기 중에 하나 있지 않을까? 여기 중에... 기펜이다. 어려운 말이나 그림뿐이다. 내 거야. 아직 너한텐 어렵겠지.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었어. 이젠 옛날 얘기지만. 그 연구로 칭찬을 받거나 상을 받기도 했었어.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아. 아니, 딱히 질려서 그런 건 아니야. 뭐 사람이 많은 곳을 싫어하는 점도 이유 중 하나였겠지만. 그저 내겐 무척이나 어울리지 않으니까 말이야. 부름? 붙여, 양초? 부름 붙여져 있다. 양초? 잠시만요. 창을 좀 조절해야겠다. 됐다. <clears throat> 그러게요. 글을 쓰면 될 것 같은데. 열쇠로 잠겨져 있다. 어, 일단 다 둘러봐야겠죠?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.
없네요. 이상한 모양이네. 이거 뭔지 몰라? 세계 지도라고 하는 거야. 세계는 이렇게나 넓어. 게다가 나라에 따라 음식이나 말도 다르곤 해. 너도 흥미가 있다면 한 번쯤은 이 세계에서 벗어나오는 게 어때? 어, 음... 기펜. 이걸 잡고 쓰면 되잖아. 왜 안 되지? <clears throat> 일단 종이 쪼가리 있고 엑스엑스 조각 있고 통로 방에 열쇠도 있긴 한데, 음, 뭐 이런 뒤에 숨겨져 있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? 얘기하는 방법이 뭐 없을까? 다른 방으로 가볼까? 방을 다시 한번 다 둘러볼게요. 없고, 없고, 네, 없네. 기펜. 없네. 또 같이 놀자. 얘는 의자에 껴서 안 나오네. 음, 얘 바쁘니까 말 걸지 말아줘. 야, 도와줄 땐 언제고. <clears throat> 어, 음, 아무래도 책에는 없겠죠. 고양아? 쿨쿨 귀엽다. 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그렇지, 종이랑 펜이 있으면 필담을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? 어머, 무슨 일이야? 펜? 그래, 난 이제 필요 없으니까. 종이는 없어. 언니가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네. 아, 이제 뭐 할까? 종이는 다른 곳에서 구해보자. 여기였군. 종이를 구하자. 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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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. 야, 종이. 종이? 그래, 좋아. 원고 용, 용지밖에 없는데 괜찮니? 어머, 너도 있었구나. 작품이 완성되는 걸 기대하고 있을게. 또 맘대로, 아, 아니, 감사합니다. 하, 종이도 얻었다. 그래, 다른 방이었네. 꽃띠님 어서오세요. 됐다. 이제 여기서 여기 옆에 적는 거였나? 기펜. 아니구나? 그럼 그냥 가. 기다려봐. 당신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 무언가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? 이 나라의 언어가 아니네. 난 괜찮아. 너는 이 나라 바, 말밖에 모르지? 아직 그런 공부는 너희한테 이르니까 가르쳐주지 않는 거야. 내가 해석해서 정리해줄게. 조금만 기다려봐. 응, 이제 다 됐어. 이 사람은 탐정인데 다양한 사람들한테서 얘기를 들었대. 그런데 그때 갑자기 전등이 떨어져서 목을 다쳤대. 귀가 안 들리는 게 아닌가 봐. 저 사람이 죽기 전에 이곳에 있었던 건 지금 거기 있던 다섯 명이야. 에이비씨디로 칭할게. 물어보던 죽기 전에 시간대에 여기서 뭘 하고 있었는지.